김문수 후보예요. 이재명이 싫어서요. 네, 범죄자잖아요. 음주운전 전과도 있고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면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계엄을 터졌다고 해서 이재명을 뽑아야 된다고 생각은 안 해요. 그 6개월 동안 왜 윤석열 전 대통령이 계엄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하고 그 계엄이 터졌다는 그 사실에만 완전 꽂혀가지고 대통령을 깜빵을 보내고, 물론 잘못한 걸 수도 있지만 왜 계엄을 했는지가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한 이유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아니 오죽했으면은 민주당이 거대 정당으로서 야당으로서 뭐 탄핵을 19번을 넘게 하면서 국정 운영을 어떻게 하라는 건지 대통령 입장에서는 저 같아도 진짜 엄청 화가 났을 것 같아요. 그게 무조건적으로 그냥 아 이번에 국민의힘에서 대통령이 저랬으니까 이번에는 민주당을 찍어야 돼, 그러니까 이재명을 찍어야 돼가 아니라 이재명이 전과자고 범죄자잖아요. 당 말고 사람을 보고 찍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김문수 후보가 뭐 자기는 광교랑 동탄 만들 때 한 명도 죽어나가지 않았다고 얘기하고, 이재명 후보는 성남 하나 만드는데도 지금 주변에서 6명이 넘게 죽었어요. 국민의힘도 저는 뭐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저는 이재명 후보는 정말 아니라고 생각해요. 이준석이 요도를 먼저 말한 게 아니에요. 이준석이 그걸 왜 말했는지가 중요한 거거든요. 이재명 아들이 인터넷에다가 뭐 특정 누구한테 성희롱한 발언을 이준석이 비꼬는 거였기 때문에 이준석만 뭐라 할 게 아니라 왜 이준석이 그 얘기를 비꼬면서 누구한테 얘기했는지 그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는 나라가 아니라 국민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나라를 됐으면 좋겠습니다. 취업률이다 뭐 출산율이다 이렇게 그 말로만 그러지 말고 뭐 이렇게 진짜 청년들의 입장에서 생각해주는 그런 대통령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2번이요. 저는 일단 뭐 실망한 것도 있고요. <laughs> 국민의힘의 전 대통령 때문에 이런 것도 있었지만 그래도 저는 제 뭐 가족도 있고 뭐 저 꾸준한 약간 보수당인 게 있기 때문에요. 예. 그래서 저는 뭐 당을 좀 보는 경향이 좀 있고요. 그리고 후보도 저는 김문수 후보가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싶습니다. 네, 저는 별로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단일화 자체를 별로 이렇게 일단 뭐 단일화 했다 안 했다 어쨌든 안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뭐 제가 뭐 했으면 달라졌을까 이런 거 생각하는 거는 거의 필요가 없는 것 같기 때문에 예. 되게 불안한 것도 많았고요. 솔직하게 말씀드리면, 그러니까 계엄령이라는 건 저는 뭔지 확실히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때 이제 밖에 있었을 때 되게 놀랬고 막 이런 게 있었는데 제가 또 믿었던 약간 후보 대통령께서 그런 걸 했기 때문에 좀 되게 실망도 많이 했고요. 예, 그래서 아, 좀 많이 힘들었죠, 그때는요. 근데 그리고 그 이후의 모든 것들도 너무 급작스럽게 모든 게 많이 변하고 막 이랬기 때문에 저도 좀 힘든 게 있었는데, 그래도 뭐 저처럼 그냥 평범한 시민, 뭐 잘 사는 사람, 못 사는 사람 이런 사람 아니고 그냥 중간 계층의 평범한 시민이 조금 걱정 없이, 그냥 뭐 안보 걱정도 그렇고 그다음에 저 경제적인 문제도 그렇고 좀 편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데를 만들어 주시면 누가 되시던 간에요. <laughs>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